두 명이다 over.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여기 정찰이면 브레이크.
타, 타, 타.
정찰 어 지휘 험비 있으면 세 명 수송.
근데 사막, 사막. 죽여, 죽여.
Oh shit, hit.
어, 나이스.
오케이. 쏜다.
브라보 브라보 여기 정찰 오버.
하차할게.
브라보 수신 중 over.
현재 정찰 측에서 브라보 브레이크. 현재 현재 수송
온다, 온다.
아, 팀, 아, 보인다 over.
어, 현재 그 어, 가는 길 쪽에
오케이, hit. 어, contact, contact. Contact이야, contact.
그런 건 조용히 지나가야 돼, 안 돼, 안 돼.
앞에 돌. 안 돼!
오.
<laughs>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으니 확인하고 참고해서 공격 바란다.
크리크 조절 알려줄 수 있니? 실버문화? 아니면 내가 감샷 해야 되니?
아, 확인했다. 포반 아웃.
가능하겠니?
어, 감샷 할게. 그 초탄 떨어지는 거 좀 봐줘.
확인. 현 천이백. 왼쪽에 있는 것부터 구백육십 미터. 숨겨, 숨겨, 숨겨.
사격 날라온다.
우리 자리 이동하자, 빠르게.
확인.
뽑안 뽑안 여기 경찰이면 브레이크.
괜찮다.
초탄 떠는 중.
음, 가고 있어.
아, 정찰 여긴 포반이면 브레이크. 아, 초탄 떴다 over.
헬기 소리. 아, 그거다.
확인하였으며 브레이크.
아군은 실버전 같은데?
그 종공기자.
어, 에이 세븐 북쪽, 에이 세븐 북쪽으로 적군 다수 이미 이동하였으며 브레이크. 하나 공 아홉 공 여섯 다 정정 일 공 구 공 여섯 다섯 지역 면 타격 면 타격해야 돼.
일단 수리하고.
아, 좌표 전송해주기 바란다 over.
저격수
확인했다. 장표에 송신하겠다.
저희 white smoke?
공, 아, 정정.
화이트 스모크 전에
하나 공 삼 공 여섯 삼 점 팔 반복 전달.
아, 오케이, 확인. 박격포 확인.
공, 하나 공 삼
거리 몇이니?
오른 오른쪽에 있는 게 오백삼십.
공 여섯 삼 점 팔 지역 도로에 브레이크.
오백삼십?
어, 적군 보병분대 위치하고 있으니 포격 바란다.
아, 확인, 확인하였고 브레이크. 아, 초탄 발사되면 무전하겠다 over.
초탄 쏠게.
오케이.
왼쪽에 있는 거 먼저 쏠게.
확인하였다. 정찰하고.
왼쪽에 있는 백육십. 상탄.
상탄?
한 칸 정도 상탄.
오케이.
오케이, 다운. Good shot.
오케이. 다음 쏠게.
저 오백, 오백사십에서 삼십.
포반 포반 여기는 에이치큐.
포반 수신 중 오버.
어, 현재 에이원, 에이원 정 지점에 어, 포격 가능한 쪽으로
상탄, 상탄. 한, 한 칸 정도?
오케이.
아, 현재 정찰 측에서 먼저 포격 요청하였고 브레이크. 아, 현 지점 타격 완료되면은 무전하겠다 오버.
확인하였다.
적당한 것 같은데 빗나갔어.
포반 포반 여기는 정찰 over.
다시 쏠게.
포반 수신 중 오버.
아, 현재 초탄 떠는 중.
아직 뜨지 않았다 오버.
아, 에이치큐 측에서 무전하였던 내용 경청하였으면 브레이크.
아이고, 아파트 괴멸 직전이라.
에이원 지점 남쪽에 어, 공, 아, 하나 공 넷 정정 하나 공 넷 공 여섯 삼 점 칠 하나 공 넷 공 여섯 삼 점 칠 부근으로 포격 이동하였으면 브레이크.
상탄인가? 이 접 뚫고 지나가는데? 뒷코네. 오백사십, 오백사십.
해당 지점으로 포격해야 될 것 같다고.
오 탄, 오 탄.
아, 여기 너무 견착할 데가 없어서 흔들리네.
에이원 지점 남쪽 도로 맞는지 오버.
어, 에이원 도로 남쪽 지점 마지막 브레이크.
오 탄, 오 탄.
에이원 지점 남쪽에 큰 건물 쪽으로 포격해도 된다고.
에이원 지점 도로 남쪽에 있는 큰 건물 맞는지 오버.
맞다 over.
아, 확인했다 오버.
발사 준비되면 바로 사격해줘.
확인 정찰하고.
어, 다운, 다운.
오케이.
Nice good shot. 에이치큐, 에이치큐.
어우, shit, hit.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는 저격수 over.
자가치료 할게.
오케이. 우리 빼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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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하였고 현재 지금 저격수 측 상대 저격이 너무 거세서 지금 타격 불가능하고 계속 계속 이동 이동 중이으므로 어 저격수 지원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그,
우리가 그 상대 저격수의 뒤를 잡자.
좋은 판단이야.
아, 확인했다, 강철.
어, 레스큐 구출했네. 어, 음, 어, 음, 음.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 포반 오버.
<laughs>
<laughs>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 포반 오버.
현재 에이치큐 측 어, 교전적인 것 같다 브레이크. 어, over.
어, 세 번, 세 번 더 발사할 예정이다 over.
아군 험비 불타고 있는 거 근처에 아군이 있어.
어, 확인, 확인.
아, 정찰 측에서 연막 확인해, 확인되어서 어, 물어봤으면 브레이크. 어, 연막 차량 후 도전 바란다. 어, 정찰. 아, 에이치큐, 아, 브라보 브라보 여기는 정찰 over.
브라보 수신 중 over.
현재 에이오 어, 내에 지금 미션 중인 거 브라보 맞는지 over.
사격 날라온다.
아, 정확하요 브레이크.
아, 또 하나.
아, 현재 인질은 적 포격으로 사망하였고 나머지 과업 전부 완료하였으며 브레이크.
그냥 바위 하나 잡고 찾아서 따야 될 것 같은데.
아, 바로 퇴출하면 되는지요?
아, 그것은 에이큐 측, 에이큐 측에서, 에이치큐 측에서 어, 받아야 될 것 같, 어, 내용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정찰 측에서 알려줄 내용은 브레이크. 현재 어, 브라보 기준 어, H, H 측에, 측에서 적군 어, 군낙하 중이니 주의할 것 over.
아, 확인했어요.
실버문 감,
Gamblers, well done.
정찰 보고 감사하다.
가슴에 bandage 해줄게.
Mission accomplished.
브라보.
Proceed to exfil. Battle Mage out.
아, 야, 브라보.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망했는데?
어, 확인했으면 현재 머리 위로도 어, 두 개, 아, 정정. 두 명의 적군 어, 드랍 중이니 정정. 현재 건물에서 남쪽 어, 수목 있는 쪽으로 적군 보병, 적군 보병 부대 두 명 지금 낙하하였으니 이 점 참고 바랄 것 같습니다.
저 여기 여기 실버문화 우측. 우측 세 시 방향. 저 앞에 바위 조그만한 거 있거든? 어. 저 정면 정면에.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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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자.
브라보 브라보 여기는 어, 정찰이며 브레이크.
여기 세우자.
현재 건물에서 북쪽, 북쪽 인, 어, 인질 미션 있던 쪽으로 접근, 어, 접근 중이니 주의할 것 바란다.
여기 그냥 엎드려서 움직이면서 교전하면 될 것 같은데? 실버문화 자가치료 해야 돼.
아, 브라보 확인하였다.
확인했으면 어, 적군 계속 죽어나가는 것 보이, 보이며 브레이크. 브라보 측 어, 정말 수고 많다. 어, 정찰하고.
포반 포반 여긴 에이치큐.
포반 수신 중 over.
아, 포반 차량으로 구출하러 가야 될 것 같다.
포반 차량으로 구출하러 가야 되는 거 맞는지 over.
아, 꼭 맞다.
구출해야 될 인원이 몇 명인지 over.
총원 다섯 명 이상인 것 같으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
어, 에이치큐 측 엠알지 타입 갈 예정이다.
거리 이백, 아, 방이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사 확인.
그리고 포반은 어, 헬기험비로 어, 방열 해제하고 어, 알투비 준비하시고
능선, 능선.
오케이 확인. 거리는?
아, 현재 포반 측 운영 중인 차량
거리 육백육십.
백육십.
브레이크.
육백육십오.
어, 포반 인원 제외하고 추가로 탑승 가능한 인원 두 명이다
오케이 확인. 쏠게.
오케이, 확인.
over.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여기 정찰이면 브레이크.
타, 타, 타.
정찰 어, 지휘 험비 있으면 세 명 수송 가능하니 정찰
근데 사망, 사망.
사망이야?
측에서 어, 가, 가겠다 over.
아니야, 총은 아직 안 났어.
아 오케이 다운이다. 내가 방금 크리크 몇으로 쐈지? 일단 재차 사격할게.
확인하였고 정찰 차량 이동하도록 하겠다.
오케이, 확인.
확인했으면 어, 정찰 측 최대한 어, 서, 동쪽, 동쪽에서 어, 해당 건물을 접근하겠다 over.
아 일어났다. 움직인다.
에이치큐 여긴 포반이며 브레이크.
아 방금 크리크 몇으로 했는지 까먹었다.
아, 포반은 바로 알투비 진행하는지 over.
그냥 가서 들이박을까, 우리?
어?
꼭 맞다.
가서 들이박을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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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확인했다. 포반 아웃.
가자 가자. 우리 둘이니까.
에이치케이에이치큐 정찰 over.
일단 한번 히시니까 그거 치료하느라 정신 없을 거야. 나 엠포로 무장할게.
오케이. 아, 내 십오 번 또 몸통 터졌어.
데이문 되면은 실버는 뛰어들어.
에이치케이 에이치케이 여기는 정찰. 에이치케이 에이치케이 여기 정찰. 아, 후반 후반 여기 정찰.
놀동 bandage 해줄게.
아, 포바 수신 중 over.
경찰 측 어, 무전 진행 중.
정찰 무전, 아, 감도 오, 감도 오 over.
아, 확인했다 정찰. 진 여기 정찰병 브레이크. 현재 그냥 정찰 측 들어가서 세 명만 빼오면 되는지 아니면 대기 쪽에 같이 들어가면 되는지.
오케이, 치료 완료.
한 명만 빼면 된다고. 추가로 엠알 델타를 갈 예정이니 어, 빠르게 수리해서 나옵니다.
빨리 말해.
확인했으면 어, 정찰 측 바, 바로 진입 후에 세 명만 정찰해서 그럼 바로 나오겠다고. 아, 정찰 아웃.
내가 우전, 우전방 볼게. 실버문이 좌전방 봐줘.
대박이야.
브라보 브라보 여기 정찰 over.
오오오.
쏜다.
브라보 브라보 여기 정찰 over.
하차할게.
브라보 수신 중 over.
현재 정찰 측에서 브라보 대출 브레이크. 현재 현재 수송 험비에는 세 명밖에 타지 못하며 브레이크.
온다 온다.
현재 어, 해당 그 어, 인텔미션 쪽으로 건물 어, 정정.
이거 태, 아 연료통 빨리 고쳐야겠다. 데이문 상태 괜찮아?
인텔미션 쪽으로 차량 바로 대면 되죠.
음, 응, 괜찮아.
아,
아, 가장 동쪽에 있는 인텔 미션 있던 건물 장악하다 over.
확인했으면 어, 정찰 측 차 되는 대로 세 명, 세 명 어, 탑승 후 바로 퇴출할 예정이니 브레이크.
아 상대 저격수 자꾸 괴롭히는데.
빠르게 탑승 바란다고.
아, 브라보 확인하였다 over.
확인, 정찰 아웃.
현재 찰리 브라보 다섯 명 남았대.
오케이.
어, 우리 빨리 지원 가야 될 것 같아.
차량 수리 될 것 같니?
어, 될 것 같아. 이제 엔진 고쳤고 지금 아니 아니 엔진 고치는 중이고 이제 기동 아니 연료통 이제 고쳤고 해.
네. 여기 언덕에서 그냥 바로 지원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자. 지원 좌측으로.
에이치케이 에이치케이 여기 정찰병 브레이크. 낙오 인원 어, 태우면은 알려줄 수 있는 정도.
어, 측에서 수신 바란다 over.
적발견 방위각 삼십오 도.
어, 에이치큐 측에서 낙오 인원 구하러 가는 것으로 알고 있으면 브레이크. 낙오 인원 어, 확보 후에 어, 운전 가능한 정도.
방위각 삼십일 도. 방위각 사십 도.
아, 죄송 정정입니다. 어, 현재 브라보 측 퇴출 작전 진행 중이며 브레이크.
어, 어디 쏘는 거야?
한 명 남아되어서 엠알제트알로 에이치큐 측에서 빼와야 되며 브레이크.
저기 앞에.
현재 진행 중인 중.
방위각 사십 도.
어, 현재 엠알제트알 세 명, 어, 그리고 경찰 측 차량 세 명 해서 총 여섯 명 탑승하시는데 전부 다 타지 못한 건데.
사백오십, 사백칠십, 사백육십,
현재 그 엠알제트알에 샤오칸 인원 타고 있는 저거.
사백오십.
상하탄 여부 좀.
어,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아, 드디어 밥값 하나 했네.
경찰 수신 중.
아, 현재 포반 한 자리라도 남는데 어, 필요한 over.
정, 어, 포반 측 위치 어딘 좀.
어, 에이오 지점 남서쪽, 남서쪽 어, 이천이백팔십육 고지 옆에 도로다 over.
차 타, 차 타, 차 타. 저 저격수 팔십.
팔십 도?
응.
데몬 힛?
어, 확인했으면 브레이크. 어, 좀 위치가 멀어서 브레이크. 조금 시간 걸릴 것 같으니 잠시 대기 바란다.
그래서 어, 포반은 알투디로 직진하며 브레이크.
팔십 도 그 중간에 능선 중 위에서 바로 아래 능선 저기
에이치케이에서 알아서 되도록 하겠다.
오케이.
나무.
아, 확인하였다. 포반 아웃.
실험
뒤로 좀 빠졌다 우측으로 살짝 가서 조지면 될 것 같아.
실험은 혈액 부족으로 지금 현재 앞에 살짝 흑백이. 아.
오케이.
<laughs>
우리 뒤로 살짝 빠지자.
오케이. 팔십 도 엎드려 있어.
근데 실범은 다리 부상으로 뛰는 거 불가능.
오케이, 확인. 자가치료 하고 있니 실버문화?
또 하고 있어.
그 차라리 팔 맞은 것보단 머리 맞은 게 나아. 나 오른쪽으로 살짝만 가서 다시 쫓게. 팔십 도였지? 실버문화 방위가 팔십 도였지?
응, 방위가 팔십 도.
거리 대략 몇 미터였니?
확인 불가 못했어.
대략 그 가까운 능선이니 뒤쪽 능선이니?
그 팔십에 너무 죽지 마.
아! 뒤쪽 능선이었네.
안돼.
아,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 경찰 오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한번 다른 쪽에서도 쏜다.
뒤쪽 능선이네. 거리 멀겠다. 저 하인드, 차, 하인드, 하인드. 북쪽, 북쪽. 우리 저거 먼저 잡자.
A A 우리 A A A.
확인, 확인.
포반, 포반 여기 경찰 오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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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포반 수신 중 over.
이제 포반 측
아이고. 나 아래 딱 맞았어.
아, 현재 포반 에이오 남, 아, 남서쪽, 남서쪽 이천사백오십사
<laughs> 지금 괜찮아?
아, 나 후폭풍 맞았어.
고지 남쪽 보인다, over.
아니, 후폭이 아니고 이거 딱 맞았어 지금.
도로 내려오다가 우리 팀벌
<laughs> 앞에 땅 맞았다고?
어.
칼레이 마을 보인 좀.
아, 잠깐. 재장전 할게.
실버문이, 아, 실버문도 지금 다쳐가지고.
아, 팀, 아, 보인다, over.
이제 숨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어, 현재 그 위, 어, 가는 길 길목에
오케이, 힛!
네, 나이스, 나이스.
브레이크. 어, 브라보 측 인원 한 명 내려놨으니 가는 길에 뛰어가 가길 바랄 거도.
여기다.
아, 확인하였다, over.
아, 이거 분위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확인. 어, 정찰.
일단 지혈대 할게.
브라보 브라보 여긴 정찰 over.
브라보 수신 중 over.
이 앞에 나갈 때 좀 밑으로 떨어졌다 나가나 봐.
피지티 세 명 지금 그대로 대기하고 있는 중.
아, 정확하요, 브레이크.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는 저격조.
아, 아, 현재 정위치에 있다 over.
현재 저격조 지금 군의관 지원 필요할 것 같은데 지원 가능한지 여부.
아, 확인했으면 브레이크. 현재 정찰 측이 어, 이동하고 있으니 바로 탑승 준비할 거도.
아, 브라보 확인하였다 over.
확인했으면 아까 총격 어, 확인할 확인하였듯이 적군 어, 매복할 수 있으니 브레이크.
확인했다. 야, 저격조. 이 군의관 지원 받으려면 엘제트 투 지점 뒤쪽 백 미터 지점으로 이제 빠져야 되는데.
빠르게 탑승해야 될 것 같다고.
아, 확인하였다 over.
우리 가는 게 낫지 않을까?
확인. 정찰하고.
어, 일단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그 일, 이동하면서 실버문 계속 치료해줄게. 잠깐 나 bandage 한 번만 더 갖고.
포번 포번 여기는 어, 정찰 over.
아, 포반 수신 중 over.
그 나고 인원은 어, 무전기가 없어서 브레이크. 어, 형, 그 나고 인원 픽업 가능한 아, 픽업 후에 알려주신 게
오케이, 가자. 실버문 내가 계속 치료해줄게.
아, 확인하였다. 픽업 후에 무전하겠다, over.
실버문
와, 브라보 지금.
확인.
많이 다쳤네.
정찰하고.
브라보 지금 상태가 안 좋아. 두 명 남았대.
그 bandage, bandage 있니? Bandage?
아, 브라보 브라보 여기 정찰이면 브레이크.
아, 배낭에 있을걸?
Bandage 그 여기 차량에 좀 넣어줘.
엠피 투 지점 맞, 맞니?
나 bandage 다 썼어.
어, 실버도 다 썼다.
Bandage 차량에 넣어주면 내가 치료해줄게.
실버도 다 썼어. 실버도 다 썼어.
실버문도 다 썼어?
저, 그래서 문의가 부른 거였어.
아, 빨리 빨리 가는 수밖에 없겠다.
지금 보니까
안돼! 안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 또한 예술이지.
어, 에이, 다이나믹하다. 재밌는데 작전?
브라보 브라보 여긴 정찰 over.
<laughs>
브라보 수신 중 over.
네, 한벽 보이는 저거.
험피, 아, 위치 보이면 브레이크. 바로 오른쪽에 있다 over.
확실히 이번 패치는 잘 된 것 같아.
확인했으면 빠르게 탑승할 거도.
어, 어, 나, 나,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에이치케이에이치큐 여긴 정찰 over. 에이치케이에이치큐 여긴 정찰 over.
원래 엠알제트알이 이렇게 잘 미끄러졌나?
에이치큐
어, 원래
현재 정찰 측에서 뭐 브라보 인원 모두 탑승시켰으면 브레이크. 나고 인원은 포반 측에다가 이동
아,
이게 무게중심이 높아서.
부탁하였으며 현재 브라보 인원 세 명 탑승하여 알티브하겠다고.
확인하였다.
어, 확인했으면 아까 엠알제트 돌아다닌 거 보였을 거고.
실버문화 색깔 어때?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브라보 인원 어, 왜, 아, 브라보 인원 찾는 것이면 현재 정찰 측에서 모두 픽업하였으니 브레이크. 어, 제출하면 될 것 같다고.
하...
확인하였다.
확인. 정찰.
지금은, 지금은 그나마 낫거든.
아, 에이치케이에이치큐 여기는 어, 정찰병 브레이크.
잠깐만 좀 떨어져 있어봐. 사주경계 해줘.
에프오비 제로, 에프오비 제로쯤에 적군 나
내가 바퀴 꺼내서 할게.
오케이, 오케이.
공수낙하고 있으니 조심할 거다.
포반 포반. 아, 포반 수신 중 over.
근데 포반 포반
아, 고장 아니면 브레이크.
실버문 헬기 소리 들리는데 피아식별 좀 해줄래?
브라보 인원 한 명 태워서 알투비 예정인데 브레이크. 아, 현재 지점에서 브라보 인원이 보이지 않는다 over.
종군 기자인가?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현재 공오오 공, 아, 공구공
어, 소리가 리틀버드 소리는 아니었어.
종군 기자 거다.
송신하겠다. 공구공 공오오 지점 근처다.
아, 확인했다. 그 지점으로 이동하겠다 over. 포반 아웃.
됐다 됐다. 실버문화 타자. 내가 운전할게. 어디로 가면 되니?
브레이크 브레이크. 현재 지금 어, 지금 차량
내가 운전할게. 어디로 가면 되니?
엘제트 투지점 엘제트 투지점으로 이동하겠다. 확인하면 엘제트 투지점 남쪽으로 따라서 이동하면 돼. 어, 저격수 확인했다.
남쪽 도로 따라서?
어, 남쪽 도로 따라가면은 에이치큐 있을 거래.
오케이, 확인. 앞에 있다.
저격수 확인하였다고.
탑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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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승.
타서 받아, 타서.
가자 가자.
바로 타면 뜨면 되니?
우리도 이거 타면 되니?
얍 얍 얍 얍.
우리 저격조야.
어, 어, go go go.
뭐야 이거 왜 삐삐 소리 나지?
엔진이 조금 아파요.
아,
우리 우리 저격조 우리 치료 필요해. 우리 실버문부터 치료 좀 도와줘.
수송 수송 여기 포반 over.
그네가
실버문부터 치료 좀 도와줘. 그리고 bandage 남는 인원들 헬기 inventory에 bandage 좀 넣어줘. 가이드 bandage 남는 인원 헬기 밴, 그 inventory에 bandage 좀 넣어줘. 붕대, 붕대, 기본 붕대.
미안해, 브라보는 브라보는 너무 격렬해서 없어.
포반 여기 포반 여기
데이문 여기, 여기 상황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아래에 있어서 안 보여.
실버문 가슴 bandage 해줄게. 이러면 일단 출혈은 멈출 거야.
오예, 고마워.
시간이 죽어가지고.
아니, 그 전에 시작부터 항공주가 죽은 게 컸지.
자,
항공의 전문인가?
그 데이문도 치료 필요해.
거기
가이드 혹시 여기 그 수송조 가능한 인원? 아, 데이문?
어?
데이문?
어?
그 저격에서 잠깐 수송으로 마지막 보직 변경해서 저기 그 수송용 리틀버드 뽑은 다음에 포반 좀 데려와 줄래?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무거워서 못 뛰네.
손이 많이 가는 데이문이네.
아, 무거워서 못 뛰네. 나 이것 좀 버리고 갈게 잠깐.
바로 바로 이륙 허가.
오케이, 확인. 어, 대략 어디로 가면 되지?
우리 초반에
어.
지디야, 어디로 가면 되니?
적항공이 있어. 고정이 있어. 오케이.
타워 타워 여기는 타워 여기는 수송이면 어디로 가면 되는지 오버.
수송들 수송들 여긴 타워버. 수송들 수송들 여긴 타워버.
타워 여기는 수송이면 어, 수송측 어디로 가면 되는지 오버.
아, 이제 좌표 전송할 건데 수신 가능한 줘봐.
아, 가능하다 오버.
확인했고 좌표 송신하겠다. 공구이 공사 오 점 삼. 반복 전달 공구이 공사 오 점 삼. 그 도로 살짝 휘어지는 그쪽에서 브레이크. 도로 쪽에 어, 랜딩하면 바로 포반 인원, 포반장 탑승할 것이다. 봐.
아, 확인하였다. 수송 아웃.
어, 리틀버드.
어서와, 어서와. 둘이 다니?
환자 태워야 돼, 환자.
오케이 오케이. 두 명이 다니?
어, 다른 가이드 전부 다 사망.
오케이 오케이.
전에. 오케이, 탑승 완료, 탑승 완료.
갈게.
아, 샤오칸 죽으면 안 돼. 샤오칸 사실.
최대한 빨리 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 살아 돌아왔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하차, 하차.
부상병, 부상병.
오케이, 전인원 알피비 완료.
샤오칸.
맵 리셋 시작합시다, 가이드. 제우스로 들어와서.